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삼육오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삼육오론 무직자 대출에 대해 정확한 정보와 함께 차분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무직자 대출이라는 표현은 말 그대로 현재 정규직 소득이 없는 분들도 일정 조건을 갖추면 신청할 수 있는 단기 대출 서비스를 의미합니다. 삼육오론은 이러한 수요를 고려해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도 접근할 수 있도록 심사 기준을 보다 유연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육오론 무직자 대출은 어떤 방식으로 심사가 이루어질까요? 우선 모바일 본인 인증을 통해 신원 확인이 이루어지고, 이어서 기본 신용조회와 최근 거래 내역 확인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이 과정은 복잡한 서류를 제출하거나 직업을 증명하는 과정 없이 진행되도록 설계되어 있어 무직자 또는 프리랜서, 단기 근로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심사가 통과되면 대출 실행은 매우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승인 시 즉시 계좌로 입금되며 대부분 당일 내 처리가 가능합니다. 삼육오론이 당일 대출이라는 이름을 함께 사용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무직자 대출의 장점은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째, 접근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정규직 소득이 없더라도 거래 내역이나 신용기록이 일정 기준을 충족하면 심사가 가능합니다. 둘째, 절차가 간단하고 시간 제약이 없다는 점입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신청이 가능해 갑작스럽게 자금이 필요한 상황에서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셋째, 단기 상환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필요한 기간 동안만 잠시 사용하는 데 적합합니다. 다만 반드시 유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무직자 대출은 고정소득을 기준으로 상환 능력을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금리가 일반 신용대출보다 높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환 지연 시 부담이 빠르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상환 계획을 세운 후 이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반복 사용은 누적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단기적인 자금 문제를 해결하는 용도로 접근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삼육오론 무직자 대출은 소득 증빙이 어렵고 당장 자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시간 제약 없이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리와 상환 조건을 충분히 검토한 뒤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삼육오론은 앞으로도 이용자분들이 보다 정확하고 현실적인 금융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검증된 정보를 지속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